네, 오늘 거래된 과일 과채 경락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참외부터 보겠습니다. 오늘 34.97톤 들어왔습니다. 어제는 60톤 정도 반입이 됐었고요. 어제보다 물량 25톤 정도 감소한 상황입니다. 참외 10kg 상품 기준 평균가 92,338원에 거래됐습니다. 최고가는 10만 5천 원, 최저가 8만 5천 원이었고요. 자, 어제 8만 7천 원대 평균가, 오늘은 9만 2천 원대 형성돼 있습니다. 어제보다 4,499원 평균가 상승했습니다. 자, 지난해와 평균가 비교해 보도록 하죠. 점선이 지난해 그래프고요. 실선이 올해 그래프입니다. 지난해 같은 경우는 지금 6만 원대가 가장 높았던 가격대였는데 올해 같은 경우 훨씬 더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물론 2월 24일부터 한 3월 중순 정도까지는 지난해와 올해가 비슷한 흐름을 보였다가 올해 가격이 3월 9일부터 계속해서 상승하는 모습 보이고 또 지난주 이후로는 급상승하는 구간이 있었습니다. 오늘 가격대를 보시면 9만 2천 원대로 지난해보다 현저히 높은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산지별로 보겠습니다. 경북 성주군 75,732원에 거래됐고요. 대구 달성군은 57,797원이었습니다. 경북 칠곡군 62,472원에 거래가 됐네요. 자, 이어서 토마토 보겠습니다. 오늘 158.4톤 반입됐고요. 어제는 269.9톤 들어왔습니다. 어제보다 111톤 정도 물량 감소했습니다. 토마토 5kg 상품 기준 평균가 15,052원에 거래됐습니다. 최고가는 17,000원, 최저가 14,000원이었고요. 자, 어제 오늘 모두 15,000원대 평균가 기록하고 있는데요. 어제보다는 소폭 하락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80원 평균가 떨어졌습니다. 자, 역시 지난해와 평균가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선이 지난해 그래프고요. 실선이 올해 그래프입니다. 지난해 같은 경우 지금 17,000원대가 가장 높은 가격대였고요. 올해 같은 경우 3월 5일에 21,000원대 가격까지 나왔습니다. 3월 중순 정도까지는 계속해서 올해 가격이 지난해 가격보다 강세인 모습을 보여왔고요. 하지만 3월 17일 이후부터는 계속해서 지난해와 올해 가격 비슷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15,052원으로 지난해와 비슷한 상황입니다. 산지별로 보겠습니다. 전남 화순군 12,674원이었고요. 전북 진안군은 12,828원, 충남 부여군 16,262원에 거래됐습니다. 자, 이어서 딸기 보겠습니다. 오늘 282.4톤 반입됐습니다. 어제 303.6톤 들어왔고요. 어제보다 물량 21톤 정도 감소한 상황입니다. 딸기 서량 품종 2kg 상품 기준입니다. 평균가 11,995원에 낙찰됐습니다. 최고가는 15,000원, 최저가 10,000원이었고요. 자, 어제 13,000원대, 오늘은 지금 11,000원대 평균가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제보다 1,234원 평균가 하락했습니다.
자, 역시 지난해와 평균가 비교해 보도록 하죠. 점선이 지난해 그래프고요. 실선이 올해 그래프입니다. 자, 토마토와 비슷하게 지금 3월 17일 정도까지는 계속해서 올해 가격이 강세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올해 가격 3월 13일부터 하락세를 보이고 있고요. 또 3월 17일 이후부터는 지난해와 올해 가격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오늘 가격 11,995원으로 지난해와 비슷한 상황입니다. 산지별로 보겠습니다. 경남 산청군 8,315원에 거래됐고요. 전남 담양군은 9,379원이었습니다. 충남 홍성군은 9,120원에 거래가 됐네요. 자, 이어서 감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63.24톤 반입됐습니다. 어제는 77.82톤 들어왔고요. 어제보다 물량 14.58톤 감소했습니다. 천혜향입니다. 3kg 상품 기준 평균가 18,134원에 거래됐습니다. 최고가는 19,000원, 최저가 18,000원이었고요. 자, 어제 18,000원의 평균가, 오늘은 18,000원을 지금 넘어선 상황이죠. 어제보다 134원 평균가 상승했습니다. 자, 일주일 동안의 최고가 흐름 함께 보시죠. 3월 19일이 가장 낮았고요. 17,000원을 기록했습니다. 하루 만에 3,000원 정도가 더 붙으면서 3월 20일 가격 2만 원까지 올랐다가 다시금 좀 하락하는 모습 보였고요. 어제부터 다시 상승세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최고가 19,000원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지난해와 평균가 비교해 보도록 하죠. 점선이 지난해 그래프고요. 실선이 올해 그래프입니다. 자, 지난해 그래프 같은 경우는 지금 점진적으로 계속해서 좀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었고요. 하지만 올해 같은 경우는 상승 하락 흐름을 지금 반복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3월 5일부터는 하락을 했고요. 또 3월 13일부터 다시 상승 흐름을 회복하고 있는 상황이죠. 오늘 18,000원대로 지난해보다는 약간 낮은 상황입니다. 자, 이어서 사과도 보겠습니다. 오늘 151.6톤 반입됐습니다. 어제는 282.9톤이었고요. 어제보다 물량 131톤 정도 감소했습니다. 사과 부사 품종입니다. 10kg 상품 기준 평균가 25,590원에 거래됐습니다. 최고가는 30,400원, 최저가 2만 원이었고요. 자, 어제 33,000원대 평균가, 오늘 25,000원대까지 지금 떨어졌습니다. 어제보다 8,139원 평균가 하락했습니다. 자, 일주일 동안의 최고가 흐름 함께 보시겠습니다. 3월 21일까지는 지금 뚝 떨어진 상황이죠. 21일 가격 24,000원 기록했고요. 그리고 22일부터 급상승하기 시작하면서 어제 48,000원까지 최고가가 올라갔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다시 뚝 떨어졌습니다. 오늘 30,400원의 최고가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지난해와 평균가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선이 지난해 그래프고요. 실선이 올해 그래프입니다. 지난해 같은 경우 지금 34,000원대 가격까지 나왔었고 올해 같은 경우는 가장 높았던 가격대 3월 9일에 29,000원대가 가장 높았었습니다. 계속해서 지난해 가격이 올해보다 더 강세를 보이고 있고요. 오늘 25,000원대로 지난해보다 낮습니다.
산지별 가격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송군이 최고가 중에서 가장 높은 36,000원을 기록했고요. 영동군이 평균가 중에서 가장 높았습니다. 24,107원에 거래됐습니다. 네, 코로나19로 인해서 소비가 굉장히 좀 위축된 상황이긴 하지만 그래도 국산 과일이 의외로 지금 선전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배와 사과, 만감류는 출하량에 비해서 비교적 높은 경락가를 유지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국산 과일이 선전하는 이유는 좀 집에서 식사를 하는 경우가 늘었기 때문으로 볼 수 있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코로나19 여파로 휴가와 재택근무가 지금 확산을 하면서 가정에서의 국산 과일 소비가 늘어난 것이 주 원인으로 파악되고 있고요. 특히 가공식품 대신 건강을 위한 먹거리를 찾는 수요가 늘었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그런데 특히 과일 소비가 좋아졌다는 건 아무래도 좀 면역력을 보완할 수 있는 영양소가 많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떤가요?
네, 맞습니다. 사회 전반적으로 지금 면역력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때문에 주요 소비지에서 국산 과일을 판매할 때 비타민C 등 풍부한 영양소를 이 마케팅 포인트로 활용하고 있는 것도 판매량 증가의 요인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네, 사과와 만감류는 비타민이 풍부하고 배 같은 경우는 기관지에도 좋잖아요. 좀 국산 과일 많이 드시면서 건강 챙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계속해서 과일 시세 알려주시죠.
네, 기관지에 좋은 배 시세 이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입 물량부터 보시죠. 오늘 38.85톤 반입됐고요. 어제는 60.52톤 들어왔습니다. 어제보다 물량 21톤 정도 감소한 상황입니다. 배 신고 품종입니다. 15kg 특품 기준이고요. 평균가 42,843원에 거래됐습니다. 최고가는 55,000원, 최저가 4만 원이었고요. 자, 어제 57,000원대 평균가, 오늘은 42,000원대에 형성돼 있습니다. 자, 어제보다 14,631원 평균가 하락했습니다. 자, 일주일 동안의 최고가 흐름 함께 보시죠. 3월 19일이 가장 낮았습니다. 42,000원에 거래가 됐었고요. 이후에 좀 상승하는 모습 보이면서 어제까지 껑충 뛰어오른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어제 77,000원까지 최고가가 올랐었고 오늘 다시 좀 많이 하락한 모습 보였죠. 오늘 55,000원의 최고가입니다. 지난해와 평균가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선이 지난해 그래프고요. 실선이 올해 그래프입니다. 자, 지난해 같은 경우 67,000원대까지 이 기간 중에서 나왔었고 올해는 52,000원대가 가장 높은 가격대입니다. 계속해서 지난해 가격이 더 높은 모습 보이고 있고요. 오늘 가격 42,000원대로 지난해 6만 원대보다 현저히 낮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산지별로 보겠습니다. 경기 여주시 29,294원에 거래가 됐고요. 충남 아산시는 29,255원이었습니다. 자, 경기 평택시 24,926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자, 산지별 가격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성시가 최고가 평균가 모두 가장 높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최고가는 44,000원이었고요. 평균가 30,798원에 거래됐습니다.
귀농과 귀촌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좀 득이 될 만한 소식이 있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좀 동네 살림꾼이 돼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동네 살림꾼이요.
네.
저도 뭐 나름 집에서는 <laughs> 살림꾼인데 동네 살림꾼은 뭐가 다른지 좀 자세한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러게요. 네, 이 농촌체험 휴양마을 사무장을 살림꾼이라고 부르는 건데요. 왜 귀농이나 귀촌을 준비하는 분들이 되면 좋은 직책이냐면요. 이 살림꾼이 되면 일정액의 급여도 받으면서 농촌마을 활성화에 기여도 할 수 있고요. 지역 인맥 형성이나 마을 현황 파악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네, 귀농을 하려면 그 마을의 실질적인 정보가 또 필요하고 또 어느 정도 자리 잡을 때까지는 소득이 적을 테니까 살림꾼이 되면 이 모든 걸 다 안정적으로 확보할 수 있으니까 정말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구체적으로 살림꾼은 어떤 업무를 맡게 되는 건가요?
이 살림꾼이 되면요, 이 체험 행사 개발과 운영, 체험 활동 지도, 마을 홍보, 홈페이지 관리 등의 업무를 맡고요. 활동비는 180만 원 수준인데 더 좋은 건요, 4대 보험료와 퇴직금도 보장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숙소와 텃밭을 제공하는 곳도 있다고 하네요.
네, 여러 가지 좀 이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본격적으로 농촌 생활 하시기 전에 좀 경험 쌓기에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고령화로 농촌에서 행정 업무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이 좀 많으실 텐데요. 젊은 감각으로 일하는 살림꾼이 들어오면 마을 운영에도 분명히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뭐 요즘 흔히 말하는 윈윈할 수 있는 제도가 될 수도 있겠죠.
네.
이 살림꾼을 희망하는 분들은요, 각 시군 홈페이지에 채용 공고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참고로요. 근데 19세 이상이어야 한다네요.
네, 19세 이상인 분들은 적극적으로 좀 지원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자, 이어서 채소 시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